아, 아, 어디 갔어? 지우야! 지우야! 아, 아, 너 씨, 술 너무 많이 먹었네. 임지우! 아, 지우야. 아, 어디 갔지? 아, 아, 모르겠다. 에휴, 씨, 모르겠다. 아, 맨날 지멋대로 화만 내고, 아. 나 어떻게 사냐, 나는. 성격 좀 죽여야 돼, 걔는. 아, 아, 뭐, 술 뭐, 나 뭐 잘못한 거야? 아, 술 먹으러 가야지. 술 먹으러 갔잖아. 아, 나 지멋대로야. 짜증나. 아, 내가 뭘 잘못한 건데? 어? 술 먹고 오라고 해가지고 술 먹고 온 게 그게 죄야? 아, 뭘 잘못한 거야? 맨날, 아, 맞춰줄 수가 없어, 하여튼. 어, 전화라도 받든가. 맨날 지멋대로 전화도 안 받고 화나면. 아, 어, 속 좀 풀려.
밥 이제 먹어?
너 어디 갔다 왔어?
나 그냥 볼일 보고 왔지.
전화는 왜 안 받아?
아, 몰랐어, 전화 온지.
아니, 전화 온지 몰랐다는 게 말이 돼?
아니, 일 보느라 전화 온지 몰랐다고. 그럴 수 있지.
화났어?
아니, 화 안 났는데?
아, 화났잖아. 뭐 때문에 그런지 말을 해줘야 되지. 하...
화는 안 났는데 할 얘기는 있어.
아니, 무슨 얘기?
그거 다 먹고 여기 집 앞 카페로 나와. 얘기 좀 하게.
아니, 여기서 하면 되지. 뭐 집 앞에 카페까지 가서 얘기를 해.
아, 그냥 여기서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. 그냥 나가서 얘기하자고. 그거 먹고 나와. 좀 그리고 씻고 나와.
아, 아, 또 왜 저래? 아씨.
맞아. 너 컵라면 먹은 거 정리했어?
됐어, 됐어.
그거 음식물 쓰레기통에 잘 넣었냐고 그거.
음, 다 버렸어. 버리고 나온 거야.
근데 왜 네가 왜 네가 화가 났어 지금?
아니.
말해봐. 왜, 왜 지금 네가 화가 나서 왜 기분이 안 좋은지 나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?
아니, 아침에 일어나서. 아니야, 내가 미안해. 미안해. 지호야, 내가 미안해.
아니, 뭐가 미안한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지.
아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뭐가 미안해야 될지 모르겠어, 사실. 아니, 내가 뭘 잘못했는 거야. 진짜 도대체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. 뭘 잘못했는데 내가.
너 지금 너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? 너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야, 뭐야? 진짜 몰라서 그런 거 맞지?
아, 그니까 내가
너 술 마시러 가서 연락 안 됐잖아. 그거 잘못 아니야? 잘못했잖아.
아니 다 다른 사람이랑 있잖아. 다른 사람이랑 술 먹고 있는데 내가 계속 핸드폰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그 사람이 얼마나 입장이 좀 그러겠어. 그러니까
내가 그거 똑같이 반복하지 말라 그랬잖아.
내가 뭐 바람을 폈어? 아니잖아. 아, 그냥 그 앞에 있는 사람한테 충실하려고 내가 그냥 핸드폰 안 보고 있던 거지.
그러니까 너는 그러면 이낙이가 중요했던 거잖아.
아, 그냥 술 먹었잖아. 이낙이랑 술 먹었잖아.
이낙이만 신경 쓴 거잖아. 어? 너 나한테 연락 잘 한다며. 그리고 내가 너 술 못 마시겠어? 술 마시러 가라고 했잖아.
아,
근데 너, 어, 술 마시러 가놓고 연락 안 됐잖아.
아니 지우야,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했잖아. 내가 노력한다고 했는데 내가 여태까지 아, 지금 여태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노력한다고 지금 한순간에 이렇게 바뀌고 이런 걸 바라는 거는 아, 너무 욕심 아니야? 아, 나 노력 중이야. 나도 하려고 했어. 하려고 했는데 이게 습관이 안 돼서 그런 거야.
야, 습관이라고 하지 마. 그냥 네가 네 신경에 내가 없었던 거야. 너, 너 담배 피러 안 갔어? 담배 피러 갔지? 말해봐. 담배 폈지?
어.
담배 피러 가면서 그러니까 나한테 연락을 안 하고 너 화장실 갔지? 말해봐. 아니, 말 한숨 쉬지 말고 말을 똑바로 해. 너 화장실 갔지?
어.
그때도 그럼 연락 안 한 거잖아. 너 그럴 시간은 네 거 할 시간은 다 있는데 연락 한 통 하는 게 뭐가 그러, 그렇게 어려워 그게? 그냥 그 카톡 하나 하는 거잖아. 전화 한 통 하는 거잖아. 근데 네 술 처먹고 다 처먹고 얘기할 거 다 하고 똥 싸고 오줌 싸고 담배 피고 그 짓거리 다, 다 해놓고 난 없잖아 그 와중에.
와, 질려버리네 진짜. 와.
너 지금 나한테 질린다 한 거냐?
아니 이 상황이 질린다고.
네가 잘못한 거 지금 질려?
아니 네가 이렇게 계속 하는 게 질려버린다고. 노력한다고 했잖아. 아, 내가 뭐 노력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나 딴에는 진짜 나 진짜 열심히 너한테 맞춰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네가 아, 계속 이러니까 질리지.
어, 그러면 이제 안 질리게 해줄게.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냥.
야, 지우야. 아, 야, 지우야. 아, 얘기 좀.
아, 그만.
왜 또 나가 그냥.
아, 질린다며. 그만하자고.
아니, 이 상황에 질린다는 거지. 내가 네가 질린다는 게 아니잖아 지금.
아, 나도 그러니까 질려. 그러니까 그만하자고. 내가 질린다고 네가 이제.
아니, 말을 왜 그렇게 하냐고 지금.
너부터 말 그렇게 했잖아.
아, 내가 무슨 말을 뭐 어떻게 했는데.
너 지금 그러니까 아까부터 왜 네가 왜 화가 나는지 모르겠다니까? 네가 지금 잘한 게 뭐냐고. 술 마시러 가서 연락 안 된 거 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그건 내가 노력을
노력을, 그러니까 네가 자꾸 말하는 노력이 대체 뭐냐고. 아, 너가 아무런 노력을 안 했다니까 지금?
내가 내가 무슨 아무런 노력을 안 했는데 내가 여태까지 노력한 거 몰라?
우리가 이 상황이 온 거라고. 그러니까 뭐 했는데 말해봐. 무슨 노력을 했는데?
야, 너한테 맞춰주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.
그러니까 맞춰주려고 노력한 건데 너가 술 마시러 가서 연락 안 된 게 날 위해 맞춰준 거야? 말해봐.
아, 그거 한 번이잖아. 아, 그거 지금 한 번 때문에 이러는 거야?
미안하지만 한 번이 아니어서 그래. 그 전에 만날 때도 그랬잖아. 그 문제로 우리가 똑같이 싸웠는데 다시 우리가 잘 만나기로 해놓고서 네가 똑같이 또 반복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말을 했잖아. 지금 내가 한 번으로 어떻게 바뀌냐고. 노력을 해본다고.
네가 한 번이라도 연락이 됐어? 네가 내 전화 받은, 그러니까 받았냐고. 그걸 말하는 거야. 야, 사람이 정도가 있어야지. 술 마시러 가서 신나가지고 아예 연락이 안 되는 게 그게 말이 돼?
아, 신나서가 아니라 내가 말을 했잖아. 그냥 이낙이랑 대화하다 보니까 핸드폰도 못 보겠고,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연락을 못 본 거지.
야, 야, 너, 야, 너 담배 피러 갈 때 너 핸드폰 보잖아.
뭐 내가 집을 안 들어갔어?
너 핸드폰 보면서 얘기하고 너 화장실에서 너 똥 쌀 때 핸드폰 보고 너 허구한 날 핸드폰 붙잡고 있는 새끼가 무슨 술 마시러 가서 나랑 연락할 때만 뭐 핸드폰을 안 봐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. 괜히 핑계 대지 말라고.
아니, 핑계가 아니라 내가
그러니까 네가 잘못했다고.
알았어, 그건 내가 미안해. 미안한데 내가 노력한대잖아. 근데 맨날 이렇게 허구한 날 이렇게 윽박지르고 뭐 말하다가 그냥 너 혼자 뛰쳐나가고 네 감정에 휩쓸려가지고.
너 집에 돌아와서 너 어떻게 너 술 취해가지고 나한테 앵기고 네가 잘못한 거 생각도 못하고 또 어물쩍 넘어갈라 그랬잖아.
아, 난 네가 화난지 몰랐지.
그게 왜 화난지 왜 몰라 매번. 답답해 죽겠네. 왜 화난지를 몰라. 네가 잘못해놓고 난 그게 화가 난다니까. 그러니까 네가 다 자, 잘못 저질러놓고 왜 화가 난지도 모르고 내가 화내면은 화났다고 개지랄 떨고.
아, 너 말 좀 험하게 좀 하지 마.
니나 니나 행동 똑바로 해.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고 나를. 나도 화내고 싶지 않아. 나도 잘 지내고 싶다고. 연애 똑바로 하고 싶다고.
아, 뭐 나랑 하기 싫어?
아, 뭐 질린다며.
아, 그러니까 그 상황이 질린다고 했지 네가 질린다고 한 게 아니잖아. 왜 자꾸 그러는데? 말꼬리 왜 자꾸 자꾸 늘어지는데?
말꼬리 자꾸 늘어지는 게 아니라 네가 똑바로 말했잖아. 내 면전에다 대고 질린다며. 상황이 질리든 내가 질리든 그건 모르겠고 질린다고 했잖아. 그게 할 말이냐? 야, 너는 내가 거기 앞에서 서운해가지고 화나가지고 그 앞에 있는데 내 앞에다 대고 질린다고 말하는 그게 맞아? 어? 그 예의가 아니야, 승필아.
아, 알았어. 그거 내가 미안해. 미안해.
이게 미안하다는 거야? 이게
그럼 어떻게 말하라고 해? 내가 어떻게 해? 여기서 무릎이라도 꿇어?
꿇어 그러면 꿇어! 꿇어봐. 못 꿇잖아. 넌 항상 말뿐이야 그렇게.
아니 지금 남자친구한테 무릎 꿇으라고 하는 게 맞냐?
아, 니, 네가 꿇는다며. 꿇어 그러면 할 수 있으면 해. 안 하잖아. 난 근데 네가 안 할 걸 알아. 그리고 네가 한다고 해도 내 마음 변하지도 않고.
아, 존나 어이없네 진짜로.
내가 더 존나 어이없어. 너 지금 나, 너 지금 존나라고 했냐?
아니 존나라고 했다. 넌 개지랄이라고 하고 맨날 욕하고 나한테 이러는데 나 딱 한마디 했어. 그거 가지고 지금 뭐 어떡하자고.
그래, 그러니까 존나 이제 그만하자고 간다.
야,
아, 왜 그래? 아, 간다고.
아 뭘 그만하자고.
그만하자고 그냥 이제.
너 지금 말 다 했어?
어, 말 다 했어.
지금 헤어지자는 거지?
어, 맞아. 잘 알아들었네. 그만하자고.
야, 야,
아, 잡지 말라고. 아, 너, 아, 너 진짜 왜 이렇게 사람 짜증나게 그만해.
너 지금 가면 진짜 헤어지는 거야.
어, 진짜 헤어지려고 가는 거야. 어,
다신도 안 만나는 거야.
어. 제발 다시는 만나지 마. 나도 부탁할게. 진짜 이 지긋지긋한 거 아까 네가 질린다 그랬지. 이 질린 연애 진짜 그만하자. 알겠지? 네 말대로 그만해 이제. 잡지 마. 그리고
야, 김지우. 야. 아, 진짜.
아, 하지 말라고.
내가 왜 헤어져야 되는데? 나 헤어지기 싫어.
아니, 나 헤어지고 싶어.
나 헤어지기 싫다고.
아, 난 헤어지고 싶다고.
왜 헤어지고 싶은데?
이지랄 떠니까 네가.
무슨 할 떠는데 내가.
야, 헤어지기 싫은 사람 태도가 이거냐? 야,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마.
내가 뭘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뭘 했는데.
여지껏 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했잖아. 너 지금 싸울 때도 네 지금 승질에 못 이겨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.
너는 지금 네 승질에 못 이기잖아.
아, 그니까 못 이겼으니까 그만하자고.
아, 싫다고. 나 헤어지기 싫어.
헤어지겠다고.
나도 너 좋아해. 나 안 헤어질 거야.
하, 이게, 야, 이게 좋아하는 사람.
어, 나 좋아하는 사람이야. 너, 나도 좋아해서 이러는 거야.
미안하지만 난 너를 싫어해. 난 이제 네가 싫다고.
야, 너 말 다 했냐?
어, 말 다 했어.
너 그렇게 나한테 상처 주고 네가 괜찮을 것 같아?
야, 너는, 너는 애진작이 나한테 존나 많은 상처를 줬어요. 그럼 쌤쌤이지? 맞지?
안 헤어질 거야.
그럼 네 혼자 헤어지지 마. 나는 헤어질 테니까.
야! 어. 아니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결혼을 하냐. 아. <laughs> 나도 안 믿게 나 결혼 못할 줄 알았어. 아니 나 청춘 나오면 너가 당연히 주지. 야, 그날 또 회포 한번 풀어야지. 내가 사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너 결혼식장에서 그 여자 하나 잡아가지고 결혼해야 돼. 너도. 어.
어, 나 좀 이따 전화할게. 아, 이거 사오면 어떡해.
야, 너 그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나한테 담배, <laughs> 담배까지 사오라 그러냐?
아니, 나 민지 안 가져서 안 가져. 아, 왜 그래. 가자, 가자.
아, 진짜 짜증나.
아, 오늘 이거 피면 되지, 나.
그럼 민지 없이 너 들어갈 수 있어.
아, 여기 안 된다니까.
그 뭐야, 식장 알아봤어?
어?
식장.
아, 맞다. 와, 나 깜빡했다.
아, 장난치지 마.
와.
알아.
아, 지금, 지금 알아볼게요.
아니, 너가 알아본다며.
아니, 그 알아보고, 아, 지금 알아봐도 되잖아.
아니, 이거 지금 얘기 나온 지가 언젠데 나 내가 한다고 했더니 자기가 한다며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 아니잖아. 왜 그래 또.
아니, 무슨 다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해놓고서 지금 대, 제대로 된 게 뭐가 있어. 아, 됐어. 아니, 그 이럴 거면 그냥 우리 진짜 헤어지자. 뭐하러 준비를 해.
아니, 뭐, 아니, 이걸로.
아, 됐어. 나 안 해. 나 안 해.
아니, 또 헤어져? <laughs> 야, 지야!